난 예약도 안 했는데. 그리고 전 결혼식 전날에 갔다 왔어요.
너 병원 언제 가냐?
아, 왜?
갈 때 말해. 내가 데려다 줄게.
혼자 가도 돼. 병원 그렇게 자주 안 가도 돼. 한 달에 한 번도 많아. 가봐야 괜히 돈만 들고.
안녕하세요. 예.
어떻게 오셨어요?
저기 이영희 남편 되는 사람인데요.
그런데요.
같이 한번 오자고 그렇게 말해도 애가 쑥스러워서 그런지 저를 안 데리고 와서요. 우리 아기는 잘 크고 있는지 어쩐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의사 선생님한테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도 드리려고요. 그리고 이거.
이영희 씨?
예, 이영희입니다. 이영희.
네.
아니, 왜요? 없어요?
아, 아니요.
저기 의사 선생님 좀 뵙고 가면 안 돼요?
이영 씨 의료 기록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. 아시고 싶으시면 이영 씨와 함께 오세요.
어서 오세요. 오빠.
언제 끝나냐?
끝날 시간 다 됐어. 차 갖고 왔지?
어.
차에 가서 기다려. 옷 갈아입고 갈게.
나 은근히 장사에 소질 있다? 사장님이 엄청 좋아하셔. 매상 올랐다고.
그래?
오늘도 사장님이 그냥 보내려는 손님한테 옷을 2개나 팔고. 아, 그리고 내 전략이 뭔지 알아? Plus one이야, plus one.
그게 뭔데?
자켓 사러 온 사람한테 티셔츠 하나 더 권하고, 그리고 스커트 사러 온 사람한테 가디건 하나 더 권하고. 어디 가? 집에 안 가? 어디 가는데?
병원. 병원 가는 거야, 지금.
잠깐만. 얘기 좀 하자. 잠깐만. 저기요.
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얘기해 주세요.